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에서 최대 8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역세권청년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SH공사는 최근 2021년 제1차 역세권청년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SH공사 홈페이지 알림 서비스, 공고 및 공지, 주택임대 카테고리에서 모집 공고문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이번에 공급하는 현장은 홍대 크리원, 제이스타 상봉, 우장산역 해링턴 플레이스, 천호역 한강 리슈빌, 용산 베르디움 프렌즈 등 총 5개 단지 275가구입니다. 공급하는 현장 중에서 제이스타 상봉 사업지 살펴보면 인근에 코스트코와 이마트, CGV, 영화관 등이 있으며 지하철 7호선과 경춘선, 경의중앙선 등을 탈 수 있는 상봉역까지는 도보로 4분 거리입니다. 임대료는 제이스타 상봉 전용면적 31제곱미터 기준 보증금 6,674만원에 월세 86,500원입니다. 청약 일정은 5월 12일부터 인터넷 접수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10월 1일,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1년 11월부터 2022년 1월입니다. 역세권 청년주택이란 교통 여건이 양호한 역세권 주변에서 청년과 신혼부부 등에게 공급하는 민간임대주택입니다. 아파트 신청 자격은 대학생과 청년, 신혼부부 등이 당첨되고 입주할 수 있습니다. 대학생은 현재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과 취업준비생에 해당되며 청년은 만 19세부터 만 39세 이하로 결혼을 하지 않았어야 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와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주택에 입주할 수 있는 소득이랑 자산 기준은 신청하는 유형에 따라 월 평균 소득 100에서 120%, 세대 총 자산 최대 2억 9천200만 원 이하입니다. 올해 적용하는 월 평균 소득 100%는 4인 가구 기준 약 709만 원이며 소득이 낮을수록 당첨자 선정에서는 유리합니다. 다음으로 당첨자 선정입니다. 역세권 청년주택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을 공급하는 지역 중에 현재 거주하거나 대학교나 직장 등이 위치하는 분 중에서 추첨을 통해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잼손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